선서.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3년 2월 25일 대통령 박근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먼저 이번 최순실 씨 관련 사건으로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실망과 염려를 끼쳐드린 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의 대통령 탄핵을 불러온 최순실 게이트. 이제 국민들을 절망에 빠뜨린 그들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대한민국 정치 다큐멘터리 드라마의 맥을 잇는 듣는 드라마 특별기획 그들의 나라 제1화 이게 나라냐, 6월 19일 그 첫 번째 이야기가 공개됩니다.